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는 최후의 방법이 아니고 최선의 방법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할 것 다 해보고 할 것 다 해보고 기도하자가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최선의 방법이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변화가 없는 것 같아도 기도 지속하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물결이 일어납니다. 파장이 일어납니다. 특히 우연처럼 보이는 하나님의 섭리가 일어납니다. 되게 우연처럼 보이는데 모든 것이 맞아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변화가 일어나도록 기도의 비밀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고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밖에 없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 속에 모든 만물이 움직인다, 이겁니다. 꼭 이 사실을 체험하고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자는 두려움, 염려, 불신앙 없어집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시기 전에 미리 그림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체험하시고 응답받길 바랍니다. 첫 번째, 고통 속에서 간절한 기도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은 어떤 시편인지 지난주 말씀드렸죠. 시편에 보면 굉장히 많은 참회 시가 들어있어요. 참회시. 개인의 허물을 아뢰고 하나님의 용서를 확신하고 응답을 확신하는 시, 바로 그 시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은 친밀한 기도, 확실한 기도의 비밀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십육 절 보시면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이 대적들이 이 나의 약점으로 인해서 불행해질 때 기뻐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또 원수들이 음모를 꾸며서 막 죽이려고 하는 그 음모를 막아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기도를 살펴보는데 특징이 뭡니까? 아주 솔직하고 아주 친밀한 기도죠. 무엇을 해달라는 기도가 너무 많습니다. 무엇을 해달라는 기도. 그만큼 하나님 앞에 진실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때로는 어린 자녀들이 짜증낼 때가 있거든요. 짜증은 처음, 처음에 멈추지 않으면 짜증이 굉장히 거세지거든요. 그래서 짜증 내지 마라 또 안 되고, 짜증을 참으면 희한하게 짜증은 더 폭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사실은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를 가르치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너를 위해 죽으셨다. 모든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사 사망과 사탄을 정복하셨다.
네 힘으로는 안 되니까 예수님 도와달라고, 예수님이 그리스도한 사실을 믿고 도와달라고 요청하면 하나님은 너의 짜증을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들은 나는 하나님 하기, 하나님 자녀 하기 싫어 이럽니다. <laughs> 나는 기도하기 싫어. 희한하죠. 애들이 그런 믿음이 생겨서가 아니라 그것도 짜증, 영적인 문제죠. 하나님 자녀인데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그 일, 죽음과 부활, 사단을 깨뜨리셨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그거 믿을 때 끝내집니다. 저는 우리, 우리 은빈이를 보면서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은빈아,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냐 이렇게 질문하면 나를 위해 죽으셨어 하는데 끝내는 경우가 몇 번 있거든요. 예전에 우리 망, 아들 하빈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왕따 당할 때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조금 믿게 하고 의지하고, 노, 의지하고 노래 부르게 했는데 끝나는 것을 봤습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흑암이 무너지고 참된 평안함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안 되더라도 여러분도 정말 복음을 의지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처음부터 정말 복음을 누릴 수 있도록 계속 지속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이 응답 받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딱 지켜주시리라. 그래서 평안함이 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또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말씀을 깨닫게 하고 장래를 알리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평안함이 옵니다. 이리로 갈까 저리로 갈까 아니고 기도하는 사람은 평안, 확신. 그래서 우리는 솔직하게 진실하게 기도하면 됩니다. 저는 어느 날 아침 말씀 묵상하는데 시편을 쭉 읽는데 하나님 말씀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그 시편이 백사십삼 편 팔 절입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이 말씀 묵상하는데 인자한 말씀이 딱 다가오는 거 있죠. 인자한 말씀은 뭐냐면 언약적인 사랑의 말씀, 헤세드의 말씀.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그 말씀을 듣게 해달라고. 그 저는 그렇게 요청했거든. 하나님, 언약적인 사랑의 말씀 듣게 해주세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그 사랑의 말씀을, 헤세드의 말씀을 듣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고 한 주간의 삶을 살펴보는데 하나님이 여러 가지 깨달음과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정말 여러분 기도 속에서 솔직한 기도, 진실한 기도, 말씀 붙잡는 기도 속에서 참된 응답 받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상당히 절망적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미 넘어졌고 이제 곧 넘어지려고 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다윗이 잠시 미끄러진 것이라면 그나마 괜찮지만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완전히 넘어지기 일보 직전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넘어짐이라는 단어를 주목해야 됩니다. 넘어짐은, 넘어짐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아주 극단적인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지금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구해주시지 않으면 다윗은 이제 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다윗을 도와주셔야 하거든요. 나중에는 너무 늦습니다. 이 말씀에서 다윗의 죽음과 같은 괴로움은 결국 뭡니까? 자신의 죄 때문에 생긴 고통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여러분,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손상시킵니다. 그 원죄 보십시오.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다 깨졌잖아요. 죄를 짓게 만든 장본인은 사탄이지만 유혹당한 인물은 아담 하와거든요. 둘 다 책임이 있습니다. 뱀은 영원토록 저주받고 인간에게도 책임이 내려왔습니다. 정녕 죽으리라 그랬잖아요. 죄는 우리 영혼에 상처를 줍니다. 죄를 지으면 죄책감이 밀려오죠. 부끄러움이 밀려오죠. 두려움이 밀려오죠. 불안한 감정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영혼과 마음이 흐려집니다. 이 죄는 사탄의 유혹에 의해서 발생됩니다. 사탄은 인간의 약점을 이용해서 유혹합니다. 결국 사탄은 인간에게 죄를 짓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손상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해야 되죠. 흑암의 세력을 결박해야 되죠. 또 중요한 것은 사탄의 유혹을 거부해야 됩니다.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 힘으로. 그러면 사탄은 우리에게 죄를 짓도록 강요 못합니다. 불신자들이 왜 살인합니까? 허용해서 그래요. 허용할 수밖에 없죠. 왜 귀신 들립니까? 허용해버렸습니다. 불신자라도 허용하지 않는 사람은 그런 심각한 죄악에 안 빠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죄를 지을 여부는 우리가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인 신자는 죄를 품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죄나 거리낌 있는 것은 하나님께 아뢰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손상된 관계를 즉시 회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했습니까? 죄를 미워하고 죄를 슬퍼합니다. 죄는 사단의 유혹이니까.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손상시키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죄짓도록 유혹하는 흑암의 세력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도 해야 되지만 다윗처럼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되죠. 두 개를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 뭡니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해, 구해 주옵소서. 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에 팍 꺾으라가 아니고 뭐라 그랬습니까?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때로는 하나님 자녀에게도 징계를 주실 때가 있거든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에게 진정한 신앙 고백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여러분, 이빨 아프면 갈급해집니다. 뭐가 돈 없고 막 배고프면 갈급해집니다. 진짜 신앙인은 그때 진정한 고백하거든요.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변화를 주기 위해서 징계가 허락될 때 있어요. 그래서 징계는 너무나도 축복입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그 목적이 달성되었습니다. 다윗이 진정한 고백하잖아요. 그리고 죄를 고백하잖아요. 그러므로 이제 다윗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무거운 손이 풀려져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고통 속에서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다윗이 드리는 중인데도 악인들은 다윗을 대적합니다. 참 악하죠. 그래서 다윗은 다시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바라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두 번째로 나눌 내용입니다. 두 번째, 원수의 압제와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다윗의 원수는 많았지만 다윗은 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상황에 처했다면 한 사람이 많은 사람에 대해서 어떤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너무나도 많은데 어떤 희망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버린다면 이 다윗의 원수들이 확 압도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다윗에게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의 곁에 계신다입니다. 이것이 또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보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이 항상 이것을 의지했죠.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힘이다가 아니고 하나님 자신이 나의 힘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자신이 나의 평안함이 되고 하나님 자신이 나의 안식이 되고 하나님 자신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주시는 근원이 됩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힘이 딱 되니까 십팔 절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어떤 고백합니까? 서밋에 고백합니다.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나를 건지시는 이고 나의 하나님이고 피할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산성이십니다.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딱 산 정상에 올라선 그런 힘 있는 사람이 딱 됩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 자신이 나의 힘이니까, 하나님 자신이 나의 평안이니까, 하나님 자신이 나의 안식이니까, 하나님만이 나에게 영원한 힘을, 오력을 주시니까. 그 힘 누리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그 반석 안에 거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교회 강단 말씀과 우리 원단 기도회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불신앙을 회개하고 인본주의를 내버리고 이방신과 아스다롯 뭡니까? 나를 지배하는 모든 것들을 떨쳐버리고 오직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이 기적이에요. 우리는 기적 속에 이미 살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삼십팔 편 이십 절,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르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다윗은 원수들이 지금 다윗에게 악을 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수들에게 선을 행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다윗이 선을 행했다는 자체가 이상한 주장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상한 주장이 아닙니다. 사실 이것이 하나님 자녀에 대한 정확한 묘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불신앙 안 합니까? 하나님 자녀는 죄 안 짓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십사 시간 살면요, 죄투성입니다. 사실 육신 생각 안 합니까? 이 우리 자체가 죄투성이라니까. 그리스도 아니면 당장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하나님 자녀는 죄 안 짓습니까? 그런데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로운 본성이 선을 행하는 데 딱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게 되어 있죠. 구원받기 전에는 여러분 정말로 나 중심 이기주의 벗어날 수 없거든요. 근데 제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니까 의식의 변화가 일어났는데 계속해서 변화되는 게 뭐냐? 예전에는 내 멋대로 살았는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를 보고 계시구나. 그게 살아나고, 그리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렇게 의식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 수 없어요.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을 때라도 그런 의식의 변화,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새로운 마음을 주시니까. 예전에는 율법이었다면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새 마음과 새 법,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나를 바꾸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원수에게 압제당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보호심을 구한 다윗이 이제는 모든 탄원을 뒤로하고 이제 마무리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 시편의 마무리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나눠야 될 내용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기도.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이 다윗이 막 병드니까 이 친구들이 다 멀리 떠나버리고 막 벌레 취급하듯이 수치와 멸시를 주고 조롱하고 할 말을 잃게 만들어버렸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속히 빨리 임하셔서 나를 도와달라고. 굉장한 간절함이 절절하게 느껴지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까요? 하나님 우리의 구세주이시기 때문에, 왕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당연히 그렇게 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주제라니까요. 성경의 주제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신다. 시편의 주제잖아요. 여러분, 다른 어느 누구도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다윗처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건져주심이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의심하지 마시고 정말 기도하고 참된 응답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요양병원 호스피스 병동 사역할 때 정말 잊지 못하는 한 분이 있습니다. 몇 번 말씀드렸는데 조대환 어르신이라고. 이분이 창조문예 동인 시인이거든요. 시편, 시도 여러 번 썼어요. 완전히 지성인입니다. 엘리트고. 제가 연로하기 때문에 복음 받을 줄 알고 쭉 복음 설명했는데 단칼에 거절해버리는 거죠. 거절할 때 뭐라고 했냐? 인간은 고등동물이다. 이렇게 딱 하더라고요. 영혼 없다. 인간 죽으면 영도 소멸돼 버린다. 아니, 거기 어떻게 복음 전합니까? 뭐 소멸된다 하니까 뭐 천국 지옥 뭐 다 필요 없어요, 이분한테는. 그래서 한 한 달 정도 기도했습니다. 한 달 정도 기도하고 우리 저 뒤에 김옥화 전사님하고 같이 사역했었는데 한 달 정도 기도하고 복음 전했는데 이 성령의 역사죠. 마음문 열고 예수님을 진짜 구주로 딱 받아들이시는 거 있죠. 그때부터 이분이 임종, 임종 전까지 얼마나 말씀 잘 받고 막 그러는지. 그래서 이분이 마지막 소천하기 전에 서울광장이라는 자신의 마지막 시집과 황색 봉투 편지에다가 저한테 몇 마디 편지를 딱 적어서 줬습니다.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권정민 목사님께, 님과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고 하늘이 맺은 인연으로 님의 은혜 천국에서도 잊지 않겠습니다. 부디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이게 너무 찡한 거죠. 아, 진짜 이분이 구원받았고 천국 갔겠구나. 나중에 천국 가면 다시 만나겠구나. 이것을 모티브로 해서 호스피스 병동 사역 때 본 현장을 배경으로 생의 이유라는 곡이 만들어졌거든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에게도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와 찬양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별 수 없습니다. 다 이루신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고난받는 자의 대표입니다. 얼마나 이렇게 심하게 고난받았습니까? 우리의 고난을 대표해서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다 그런 존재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고난받는 자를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허물로 고난당하고 고생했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 때문에 고난당하시고 외로움도 느끼셨고 버림받은 감정까지 느끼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거든요. 혹시 여러분들에게 고통과 고난 중에 계신 분들 예수님 앞으로 싹 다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셔서 사단의 권세를 깨트리심으로 사단에게 잡혀있는 모든 노예 같은 우리들을 다 풀어주셨잖아요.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한 모든 속죄 제사를 완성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구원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싹 다 드러내셨고 영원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죠. 그 십자가에서 다 이룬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모든 쓰레기 같은 불의를 다 가져와라. 너의 연약함과 상처와 무능력을 다 가져오라. 정말 손해보는 장사입니다. 인간의 면에서. 우리께 뭐가 좋다고. 우리 차원에서 볼 때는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황송하고 은혜스러운 교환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나도 은혜, 그 어처구니 없는 인간적으로 볼 때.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용서죠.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의, 하늘의 복으로 바꿔주신 그 십자가. 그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으로 치유되고 회복되고 용서받고 참된 능력의 증인으로 새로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축복 누리시고 현장에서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참된 응답받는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생의 이유 부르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생의 이유입니다. 복음 증거할 이유 내게 없다면 무엇 때문에 내가 살아야 하나. 전도해야 할 사명 내게 없다면 더 살아야 하리요 나에게 없네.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 세상 모든 것 사라지리니 사라지리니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저 하늘에 빛날 면류관 내가 가진 이 복음이 저들에게 증거된다면 아낌없이 생명을 드려 주저없이 일생을 드려 나의 눈물 나의 기도로 나의 눈물 나의 기도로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을 열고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저 하늘에 빛날 면류관 내가 가진 이 복음이 저들에게 증거된다면 아낌없이 생명을 드려 주저없이 일생을 드려 나의 눈물 나의 기도로 나의 눈물 나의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리라.